저희 뉴스타파에서 이제 방심위 문제를 취재했을 때 그 직접적인 화두가 이거였어요. 그 누가 무엇이 공정하지 않다고 판단할 수 있는가. 여기서 누가는 방심위원인데 방심위원은 사실상 행정기관이고 어, 정부란 말이죠. 정부가 무엇이 시민사회에 있는 언론에 대해서 공정하다, 공정치 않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줘버린 거예요. 우리 사회가. 근데 그분 중에 한 분은 뉴스타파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사회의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가 헌법 부정 세력이다. 헌법 파괴 세력이다. 사분의 일, 아마 여기 있는 대부분의 분들은 헌법을 부정하고 파괴하는, 예, 쿠데타를 일으킨 분들이 헌법을 파괴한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쿠데타를 일으킨 분들의 적자 세력들이 정권을 잡고, 어, 헌법 파괴 세력이 이십오 퍼센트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분의 잣대가, 어, 언론사의 공정성, 언론인들의 보도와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어, 기준으로 하고 문제를 삼고 있다는 거에 정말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모멸감을 느끼고요. 유사언론과 유사보도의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유사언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무엇이 유사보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를 정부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정부를 이제까지 편들어왔던 관영방송과 아, 종합편성채널, 종편과 아, 극우 신문들, 보수 신문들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우익신문 또는 뭐 극우신문, 이런 분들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유사 언론을 그들이 어떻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까? 정의할 수가 없죠. 그들이 유사 언론인데. 저는 유사 언론이 뭔지를 정의할 수 있는 건 올곧이 시민사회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이 유사 언론이 누군지, 유사 보도가 뭔지, 유사 언론인이 누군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민경욱 같은 사람은 유사 언론인인 게 판명이 됐으니까 사람들이 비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뉴스타파 같은 이런 조그마한 매체에 사람들이 일 년 만에 삼만 명, 삼만 명 이상이 후원을 하고 회원이 되는 이유도, 아, 저 사람은 진짜 언론인 같다. 진짜 언론 같다라고 해서 후원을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시민사회에서 판단할 영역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지금 현재의 체제, 자본주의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가장 합당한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돈의 자유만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본의 자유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본이 공정하게 경쟁을 해서 자유롭게 경쟁하는 사회가 자본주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유민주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공정하게 경쟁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말입니다. 말. 표현입니다. 이념입니다. 사상입니다. 가치관입니다. 이념과 사상과 가치관이 다양하게 있어서 그걸 시청자와 독자가 선택을 하면 돼요. 아, 저게 올바른 정보구나. 저런 정보가 있었네. 그러면 그 장을 열어주는 역할을 정부가 해야 되는 겁니다. 돈의 자유를 규제하기 위해서 공정위원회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돈의 자유에 대해서 적절히 너무 독과점적으로 돼 있으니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건 너무 독과점이다. 이렇게 되면 공정경쟁이 되지 않는다. 제대로 경쟁하라. 지금 현재 말의 자유는 어떤 상황입니까? 구십오 대 오나 구십구 대 일 정도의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제대로 시민들이 판단할 수 있게 스피커의 목소리를, 아, 이쪽 진영이 너무, 또는 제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부족하다. 진흥할 수는 있어요. 북유럽에서도 그랬고 심지어는 미국에서도 그랬습니다. 진흥할 수는 있는 거예요. 언론을, 말을 가로막거나 탄압할 수는 없습니다. 자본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대하고 돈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대한 분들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하는 말과 표현에 대해서는 전혀 자본주의적인 생각, 시장주의적인 생각을 갖지 않고 규제만 하려고 하는지, 육 대 삼이 옳은지 오 대 사가 옳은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누가 유사 언론이고 누가 유사 보도를 하고 있고 누가 언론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판단은 시청자의 몫입니다. 그리고 판단할 수 있는 여건은 사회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어, 시민사회가 자꾸 수세적으로 종편 보지 마세요, 뭔말 하지 마세요 라는 것보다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대변할 스피커를 만드십시오. 만드는 데 동참해 주십시오. 채널을 만들고 스피커를 만들고 그 목소리에 확성기를 대서 그게 진실되다고, 진실된다고 사람들이 느낀다면 선택을 할 겁니다. 그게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시민사회의 공영방송이 꼭 필요하다. 진짜 관영방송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케이비에스와 같은, 어, 안에서 볼 때하고 밖에서 볼 때하고 다르는데요. 제가 안에 있었을 때는 어떻게든 거기에서 개혁을 하려고 했지만 저는 개혁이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밖으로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아, 지금 그런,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메기를 잡, 어떤 이, 저, 제대로 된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는요, 메기를 풀어놓잖아요. 경쟁을 시켜야 돼요. 경쟁시키지 않으면요, 정권 바뀌면 또 마찬가지예요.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계속 악순환만 되풀이되고, 기자가 기회주의자의 줄임말이라는 아주 황당한 용어까지 나오는데, 저널리즘을 욕만 하게 되고, 진짜 저널리즘을 바로 세우는 어떤 계기는 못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비판만 하게 되고 서로 욕만 하고 삿대질만 하고 아프기만 하고 결국 한 발도 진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수십 년 동안 반복되는 것 같은데 그걸 좀 단절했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에서는 이런 어떤 계제가 있어야 되는데 여러 스피커가 많이 만들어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긍정적으로 진취적으로 뭔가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민경욱 씨 관련해서 한마디만 더 덧붙이자면 김찬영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어떤 윤리 강령이 있는데 저희들이 입사했을 때 거기에다 서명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서명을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전국 언론노조든 뭐 시민단체든 아니면 이렇게 교회에서든 좀 체결을 하셔가지고 서명해라. 당신들 이름으로 서명해라. 언론인들이라면. 그리고 밖에 보여라. 공개해라. 약속을 지켜라. 그러면 최소한 서명한 사람들은, 서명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큰 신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저널리즘을 다 불신하는 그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제 트윗에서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너도 상황 바뀌면 다를걸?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먼저 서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그, 그런 좀 긍정적으로 좀 바뀌고 이렇게 변화를 일으키는 작은 행동들이라도 좀 모여야 뭔가가 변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